야, come on, bro.
Brother,
어,
운동했어?
나 운동했지. 빨리 와서 밥 먹자.
형, 땡기는 거 있어?
어? 나는, 아, 탄수화물, 단백질.
탄수화물, 단백질이면
아.
우리 그룹은 이게 탄수화물이랑 단백질밖에 모르나 봐.
<laughs>
우린 단백질 얘기밖에 안 해.
그러니까.
형, 면 어때, 면?
사실 요즘에 면도 괜찮지, 단백질과 함께라면.
냉우동 이런 거 어때?
냉우동? 그래.
형 별로 안 내켜하는 거 같은데?
아니야, 나 사실 진짜 먹고 싶은 게 아무것도 없어서 아무거나 상관없어.
진짜?
어.
알았어. 내가 그럼 알아서 그러면 뭐 맛있는 거 사가는 걸로 해볼게.
아, 알겠어. 오케이. Come on.
오케이.